충성. 여기는 신화부대. 오늘도 평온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평온 아래 모두가 외면해온 거대한 균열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우리 모두가 익숙히 알고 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이병, 군복을 입었지만 여전히 무대의 빛을 품고 있었던 청년. 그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실종은 단순한 탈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무너진 신뢰, 짓밟힌 약속, 그리고 끝까지 지켜야만 했던 단 하나의 사랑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새벽 점호가 끝난 뒤 전 세계 이병의 침상은 조용했습니다. 정갈이 개켜진 이불, 벗어둔 군화, 그리고 덩그러니 남겨진 행사 명찰. 그곳에는 사람의 온기 대신 의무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상황 전파하라. 전 세계 이병 실종 처리한다. 조백호 중대장의 냉정한 목소리가 부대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렇게 신화부대의 평온은 깨졌습니다. 전 세계 이병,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눈부셨지만 군 안에서는 끝없이 소모되는 이름 없는 상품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하루에도 수차례 행사장을 오갔고 카메라 앞에서는 웃고 경례하고 다시 웃어야 했습니다. 내가 뭐 군의 얼굴이라네. 세계는 씁쓸한 농담을 던졌지만 그 웃음 너머에는 지친 영혼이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군과 비공식 계약을 맺어 세계의 시간을 헐값에 팔았습니다. 누군가는 그 대가로 돈을 챙겼습니다. 그러나 세계는 묵묵히 버텼습니다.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병상에 누워 점점 세상을 잊어가던 어머니. 세계는 입대한 첫날 조심스럽게 대대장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를 가끔이라도 뵙고 싶습니다. 대대장은 가볍게 대답했습니다. 행사 잘 따라다녀. 중간중간 병문안도 붙여줄게. 세계는 짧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이후 세계는 어디서든 최선을 다했습니다. 무대 위에서도 군복을 입은 순간에도. 하지만 약속은 점점 무너졌습니다. 행사 일정은 점점 많아졌고 어머니를 만날 수 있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매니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세계야, 어머니 오늘 밤이 고비래. 하지만 매니저는 덧붙였습니다. 오늘 행사 끝나고 들를 수 있게 해놨어. 지금은 관중이 먼저야. 어머니도 이해하시겠지? 그 순간 세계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아니요, 이제 그만할게요. 그는 군복을 벗고 작은 가방 하나만 메고 조용히 부대를 떠났습니다. 내가 서 있어야 할 무대는 관중 앞이 아니라 어머니 곁이다. 박민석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움직였습니다. 세계가 도망쳤다고? 아니야. 그런 애가 아니야. 김동욱, 강찬석, 몇몇 동료들과 함께 조용히 수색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서울 강북의 작은 병원 지하주차장 한켠, 구겨진 악보를 들고 리코더를 불며 조용히 앉아있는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눈가엔 참을 수 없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선임님, 어머니가 제 이름을 잊었어요. 그런데 노래를 부르니까 잠깐 눈을 떴어요. 박민석은 옆에 조심스럽게 앉아 세계의 어깨를 가만히 토닥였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돌아가자. 남은 건 우리가 대신 싸울게. 세계는 자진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린 것은 환영의 박수도 따뜻한 포옹도 아니었습니다. 대신 차가운 수갑과 헌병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탈영이 아닙니다. 사람이 군인이기 전에 아들이었습니다. 부대 안에서는 병사들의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청원서는 작성되었고 부대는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뉴스 속에 울려 퍼진 단독 보도, 군 간부, 연예인 행사 커미션 비리 적발. 조백호 중대장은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 세계야. 널 그렇게 만든 게 나였던 것 같다. 헌병 조사실 차가운 책상 앞에 앉아 세계는 조용히 펜을 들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아들을 기억하는 마지막 순간을 위해 움직였습니다. 그걸 군이 용납하지 못한다면 그건 제 책임이 아니라 제 운명입니다. 한 병사의 작은 용기, 하나의 거짓을 넘어 진실을 마주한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 신화부대의 평온은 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누군가는 세상을 그리고 자신을 조금 더 깊고 똑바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신병 시즌 삼 칠 화. 당신은 당신이 지켜야 할 소중한 것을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습니다.